안정적으로 다닐 수 있는 직장을 구한다며 대사관 경비직 면접을 보러 갔는데 결과는 어떻게 나왔나요?
결과는 내일 월요일날 나오는데 못하겠다고 문자를 보냈습니다. 어제 어머니가 걸을 수 없을 정도로 허리도 안 좋고 이쪽 왼쪽 다리도 잘 못 쓰시는 것 같고 그래가지고 병원에 입원을 하셨어요. 뭐 수술 같은 거는 고령이라서 못 하시고 안정을 좀 취하셔야 될 것 같아가지고, 왜냐하면 어머니가 집에 계시면은 컴퓨터 뭘 동영상을 만드신다고 하루 종일 거의 막 새벽 한두 시까지도 하셨다 그러더라고. 그리고 지압 소파를 또 사셨어요, 이번에. 거기에 누워가지고 있으면은 막 뭐가 막 이렇게 올라오는 거 있죠? 지압해 주는 거. 저도 누워가지고 지압 안마를 받아봤는데 장난 아니야. 엄청 아프더라고. 근데 고령의 어머니가 그걸 어떻게 견디냐고. 그거를 한 며칠 받으시더니 몸을 움직이지 못할 정도로 악화가 된 거예요. 그 전에도 물론 허리도 안 좋고 다 안 좋으셨는데 그걸로 인해서 더 악화가 됐지, 한마디로. 정말 300 얼마 주고 샀는데 그거를 골다공증에 온몸이 다 정말 안 좋은 고령자가 했으니 몸이 배겨나냐고. 우리 아버지도 한 며칠 하더니 파스 붙이고 막 그러고 다니세요 지금. 근데 우리 어머니는 그 원장이란 사람한테 좀 전화를 해가지고 못 움직일 정도로 아픈데 어떡하냐 그랬더니 원장이란 새끼가 계속 하라는 거야. 안 아플 때까지. 그러니까는 지금은 <laughs> 몸이 안 좋지만은 좋아지니까 병원 그런 데 가지도 말라 그러더래. 병원에서 그거 절대 쓰지 말라고 그랬더니 그 회사 원장이란 새끼가 그 병원 전화번호 좀 가르쳐달라고 그러더래. 따진다고 지가. 아, 진짜 이거는 사람 죽이는 거예요 정말. 무지한 노인네들 꼬셔가지고 장사하는 새끼들 천벌받아야 돼 진짜. 여하튼 이런 사정으로 인해서 제가 당분간 병원도 왔다 갔다 해야 되고, 그래서 여튼 그거는 포기하기로 했습니다. 할 생각이 없다라고 먼저 생각이 든다면 미리 문자를 보내달라 그래서 그렇게 문자를 보내드렸어요. 어제. 4대 보험 받을 생각 포기해야 될 것 같고, 시간 날 때마다 대리나 탁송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게 8,500원. 6시 반에 출발해서 8시 조금 넘었고요. 오자마자 구내식당 가서 사 먹고 먹으니까 또 졸립죠. 또 한 9시부터 한 3시간 잔 것 같아요. 3시간 자고 지금 점심시간인데 밥은 안 먹는 걸로. 비싸서. 밥값이 많이 올랐다고요? 식당 밥?
전에 지금 8,500원 아니었는데 지금 올란 거예요.
다른 데도 다 올랐어. 여기 8,500원 있더라고요. 아침에 와서 먹었는데 점심도 먹으려고 그랬더니 아까워서 못 먹겠어. <laughs> 그러니까 구내식당이 8,500원이면은 부담스럽죠.
싼 거.
밥값이라도 받으면은 뭐 어떻게 될 텐데 뭐 한 1, 2만 원씩은 주고 반은 뭐 안 주고. 기사 대기실 중에서는 좋네. TV도 이렇게 크고 이런 공기청정기도 있고 이 컴퓨터, 냉장고, 수면실, 영화 감상실도 있네. 지금 시간이 1시 40분이네요. 지금 골프백이 나왔고 이동을 이제 해야죠. 이제 뭐 점심을 나가서 먹든지 뭐 어떻게 하겠죠. 손님이 들어와서 밥을 먹으려 그래가지고 딴 기사님들하고 이렇게 같이 먹는데 보통 같이 오신 기사님들하고, 근데 기사님들이 안 보이네. 차가 지금 4대가 와 있는데 점심 메뉴로 저는 김치, 짜글이, 제육볶음, 비빔밥 있는데 제일 비싼 왕갈비탕 시켰어요. 16,000원짜리. 네.
이 정도의 경쟁력이면 평택에 뭐 친척끼리도 누구인데 그냥 어떻게 쉽게 해주는데.
경기중학교
어.
중학교에서 유일하게 경기고로 간 건 아니죠.
아, 야,
근데 그놈이 그 불교당 깡패 클럽 체인인가 뭔가
야, 그래도 평택에서 다시 정시고를 갔었구나. 대단하다. 오히려 평소 같으면 더 잘 됐을 수도 있는데 모르는 거지.
그 근동에서 이제 이기양 씨 또 그다음에 이계안.
뭐 이게
아, 대한이 형은
그 양반이 꼬순이라 꼬순이 내기라서 나는
그러면 내기 그리고 고등학생 전부 얼굴이 거의 똑같아.
근데 그 양반이 저 꼬순이한테 누가 그러더라고. 안 되는 사람은 안 되는 거거든. 그러니까 정치를 함부로 하면
이계안 씨, 이계안 씨.
안 되는
이제 힘이 가는 거.
어,
그러면서 자본주의
주요 정치경제 사회부장하고 세 명의 일박사, 그다음에 두세 명의 참고로 다 자본주의 바뀌어요. 이게 우리와 친노냐, 내기와 친노냐, 두 시간이 아니라 하마도 형 우리와 친노냐, 건너와 지구는 아니다. 이게 다 되는 거야. 정치가
이게
그
그나마 사람이 전화 가지고 뭐 이게 토하는 건 나보고 안내해도 되는 것 같다고 그러고.
그때는 뭐 그냥 뭐 얘가 그냥 뭐 좀 사납고 그런 거잖아. 별도 뭐 말을 별도로 하거나 이건 아니잖아. 그 양반이 그 중요한 뭐 이렇게
정말 잘 먹었네.
나만 자기가.
잘 먹었습니다. 아우, 도착했습니다. 여주에서 한 4시쯤 4시 좀 넘어서 출발을 했는데 너무 막혔어요. 한 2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간만에 새벽에 일어나서 일을 하니까 전환이 많이 되는 것 같고, 예전처럼 대리도 열심히 하고 탁송도 있으면 탁송도 하고, 뭐 금액은 한 20만 원 정도? 여기서 20% 떼고 하면은 한 14만 원, 15만 원 정도 수익이 나겠죠. 현재 시청 쪽이니까 약간 몸은 피곤하지만 이왕 이렇게 차리고 나왔잖아요. 나왔으니까 콜 하나 잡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 여러분들도 고생하셨고요. 그러면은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